한국 오자마자 이제 또 출근을 하는데 지금 계속 비가 내려서 이 차 장마 시작인가 봐요. 장마루.
왜 자꾸 궁금해.
어머님 아까 치료받고 나셔서 좀 괜찮으신지 전화드렸는데. 아, 어, 잘 가셨어요? 어, 피는 잘 멎으셨어요? 지금 손 빼셨죠?
어, 어디예요?
응, 응. 아, 어, 너무 바쁘신데요, 오늘? <laughs> 여러분 푹 쉬시고 약도 잘 드시고, 네, 그 가글 아까 전에 있다고 하셨으니까 가글로 좀 잘 해주시고요. 저희는 강원도 다녀오셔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한테.
또 남자를 다 해야 돼. 저한테 말한 거예요?
금식은 얼마나 하셨어요?
아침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부터.
밥 먹어서.
네. 오늘 운전은 따로 안 하고 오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드시는 약은 따로 없으신 거죠? 응, 알겠습니다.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안녕.
네. 어, 수영 혹시 매일 하시나요? 실 풀기 전까지는 최대한 네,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안에다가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심어놨잖아요. 그리고 실로 꼬매놨는데 뭐 수영장 가서 수영하시거나 이렇게 되면은 염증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입안에 또 물이 들어갈 수 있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최대한 실 풀기 전까지 아무는 단계에서는 수영 같은 운동을 조금 피해 주셔야 되세요. 네. <laughs> 분들이 많지는 않으셔가지고. 네. 네, 잘하셨어요, 어머님. <laughs> 네, 푹 쉬시고 피 잘 멎으셨죠? 아, 마취 좀 풀리시고? 네네, 어우, 잘하고 계시네요. 음, 알겠습니다. 지금 요즘 날이 좀 덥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술하신 부위가 당일보다 하루 이틀 정도 뒤에 더 많이 부어오를 수 있으니까 아버님 지금 해주시는 것처럼 얼음찜질 시간 나실 때마다 잘 해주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쉬세요. 네. 딱딱한 거 드시거나 이런 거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파절될 수 있으니까 주의사항 한번 꼼꼼하게 읽어봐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 위에 충치 좀 깊어요. 신경치료 가능성이 높긴 한데 어, 그래도 빨리 치료하셔야 임플란트 전 단계로 어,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다음 주에 앞니 체크하면서 같이 할까요? 다음 주 만약에 안 되시면은 그 이후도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 근데 오늘 봐주신 원장님이 이날 야간 진료는 따로 없어서 다른 원장님, 다른 대표 원장님 쪽으로 진료 가능하시거든요.
오늘은 드디어 토요일이고, 아, <gasps> 금요일이에요. 토요일이면 좋겠다. 너무 피곤한데 오늘은 이렇게 출근할게요.
출근 준비가 끝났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누워있다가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케일링 무통으로 하신 거 차팅 좀 부탁드릴게요.
연어와?
어, 있, 있어?
유티 연어인 거예요?
어, 어. 잠깐만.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눈이 가는데 여기가 여기가
모르네요.
나는
시키는
더럽긴 해.
네, 여기 이십칠
오늘 소독 간단하게 진행하고요. 위에 그 철사 장치 본들 거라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세요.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시.
약간 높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높은 느낌 있으세요? 음, 알겠습니다. 안쪽에서 한 번 더 체크하고 조정할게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laughs> 네. 아, 아직 언제 올라오시는지 모르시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연락 주세요. 아, 그니까요. <laughs> 네.
네, 제가 오전에 문자 하나 발송해드렸는데, 응, 오늘 그 여섯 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뒤에 도착하신다고 하셨었잖아요. 오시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약 꼭 복용하고 내원해주세요. <laughs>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아, 네. 그 지난주에 일정 때문에 취소하시고 이번 주 정도에 방문 가능하시다고 하셨었는데, 맞아요. 지난주. 네. 저희 오늘은 아홉 시까지 진료 있어요. 어, 저희 월, 화, 수, 목 다 아홉 시까지 진료 있습니다. 음, 내일 오실 수 있으세요? 여덟 시까지는 꼭 내원해 주셔야 되세요. 그러면 내일 여덟 시로 도와드리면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문자 바로 발송해 드릴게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아마 누구냐? 음. 자, 확인해서 말씀해 주세요. 연락 없으시면 저희가 한번 전화 드릴게요.
네.
음, 이렇게 진행하시고 네, 되셨고요. 혹시 삼 개월 전이라도 불편 부위 생기시면 연락 주시고 오세요. 음, 들어가세요. 내일도 가능하시고요.
내일로 올게요.
네, 그러면 내일 다섯 시 반으로 도와드리고요.
내일 다섯 시 막 사십오 분 이렇게도 예약 가능한?
저희가 메모 남겨놔요.
아,
사십오 분쯤 도착하실까요? 알겠습니다. 예약 문자는 사십, 그 삼십 분으로 가긴 하실 거예요. 다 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Caught between the words we never say. Hearts keep beating out of time, but we stay. Do we chase or let it go? Tell me what we're waiting for. We're almost there, just one step closer. Still holding back, but I don't wanna. If we're close enough to feel it.